안녕하세요. 일요일 저녁 7시를 향해 가고 있는 시간입니다. 저쪽이 정서쪽이 아마 될 거예요. 와, 해가 넘어가는 하늘. 저 하늘이 쭉 이어져서 일본 큐슈 쪽에는 내일 새벽 무렵에 여태 경험해보지 못한 태풍의 그 어떤 힘을 가진 제14호 난마돌이라는 태풍이 상륙한다고 하고, 그 여파가 우리나라 남해 쪽과 울산 등지에는 영향을 미칠지도 모른다고 하고, 그 바람의 힘 때문인지 오늘 우리 지역은 하늘이 맑아지면서 태양이 마치 바로 중간에 가림, 뭔가 방해자가 없이 강렬한 태양이 키핑장 하우스에도 그리고 걸이대에도 아마 옥상 다육이들한테도 강렬한 햇볕이 아마 내리쬐었겠죠. 키핑장에 있는데 걸이대 다육이들 차광을 안 해줬다는 생각에 마음이 너무 바빴어요. 그래서 1시 무렵 정도부터는 차광을 해줬는데요. 와, 다행히 다행히 무사했습니다. 해질 무렵 그 여명이 걸이대 다육이를 이렇게 비춰주니까 색감이 더 빨강하면서 더 진하면서 펜지는 색깔이 더 흐려지네요. 저 선스타와 요 아이가 청키인데요. 선스타나 청키는 더 빨개지고 아침이나 낮에 보지 못했던 색감을 보여줍니다. 요렇게 걸이대 다육이가 저한테 늘 똑같은 얼굴 같기도 하고 조금은 다른 것 같기도 한데, 오늘 차광에서 다행이었다 하는 중간에도, 하는 가운데서도 요 라온은 화상을 오늘 입은 건지 그 전에 입은 건지 요 화상 자국이 딱 걸리더라고요. 대신 오늘 햇빛에 요 해피데이는 색깔이 낮에는 훨씬 더 보라의 빛깔을 담았었는데 해가 지려다 보니까 그 느낌이 잘 전달이 안 됩니다. 대신 여기 보세요. 마디바 마디바 혼자 이 색깔을, 어우, 엄청납니다. 마디바는 지는 하늘 아래 더 고혹적인 분홍빛깔, 와, 이걸 일부러 만들려면 이런 색깔 못 내겠죠. 그라데이션 핑크입니다. 진하고 안으로 들어올수록 연해지는 느낌이 신비하죠. 이 와중에 제가 점심시간에 급히 분갈이한 친구가 있는데요. 요 자리에 지금 창틀 난간에 잠깐 대기하고 있었더랬습니다. 대기하고 있다가 지금 카메라 안으로 딱 등장했는데 바깥으로 가니까 와, 이거 보고 금방 알아채신 분들도 있죠. 예, 아모르파티. 아모르파티예요. 와, 블루베리 아이스크림 속에 뭐죠? 민트가 섞였다고나 해야 할까? 피스타치오 아몬드 아이스크림과 블루베리 아이스크림이 서로 막 휘저어서 담긴 듯한 느낌을 하고 있는 아모르파티. 그렇다고 먹을 순 없습니다. 아모르파티가 요 작은 리본 화분, 아주 미니 화분에 키가 살짝 있는 미니 화분에 심어졌는데 분갈이 할 때 보니까 목대가 살짝 있었어요. 지금 제 손가락 있는 정도까지 목대가 있었고 뿌리를 많이 잘라내고 심어줬어요. 새 뿌리가 나는 것이 요 아모르파티가 훨씬 더 건강하게 저랑 오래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과감하게 뿌리를 자르고 분갈이 해줬는데요. 아모르파티 너무 이쁩니다. 기회가 되시고 지나가시다가 요 아이 만나시거든 한번 드려보세요. 저희 미소다육에서는 8,000원이었나? 5,000원이었나 생각이 안 나는데요. 키핑장 판매장에서 구입해서 요 창틀로 데려왔고요. 요양 분갈이 오늘 해서 일주일만 조금 반그늘과 편안한 곳에서 지내다가 걸이대 이 속에 두고 보려고 합니다. 오늘 분갈이 영상으로는 못 찍었지만 분갈이 했습니다 라고 지금 인사합니다. 아모르파티 이쁘네요. 그리고 걸이대에 있었던 요 멀로가 아무래도 분리를 해줘야 되는데 요 사이에 심상치 않은 색감이 살짝 보이는데 이게 건강하면서도 낼 수 있는 색깔인지 아프기 때문에 내는 건지 몰라서 조만간 이 두 아이는 분리해서 집을 따로 줘야겠다 그 생각하면서요. 모처럼 이렇게 밖에 나온 김에 카메라 안에서 요렇게 봅니다. 멀로 큰 얼굴과 큰 바위 얼굴과 작은 얼굴로 한 집에 있었습니다. 요렇게 이쪽은 큰 변화 없이요. 마디바가 완전 주인공이고요. 이렇게 걸이대 해질 무렵 일요일 제 마음만큼이나 저는 일요일 요 시간이 마음이 제일 쓸쓸해져요. 일주일 하루 쉬는 요 시간이 끝나가는 게 너무너무 아쉽고 <laughs> 쓸쓸하고 그래요. 그래서 걸이대 다육이한테 제 마음을 이렇게 투영합니다. 아쉽고 쓸쓸하고 미련의 끝자락을 잡고 있는 마냥 가지 말라고, 일요일 가지 말라고 외쳐보지만 일요일은 가겠죠. 하늘은 더 어두워졌고요. 이만 영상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다육이야기 다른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편안한 휴일 저녁 되세요.